Are you ready?
자, 푸타, 푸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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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단 지금 푸타 각성한 소리 들렸죠? <laughs> 자, 일단 푸타 각성했고, 지금. 푸타가 어디 있으려나? 저기 있나? 저기 있냐? 아니네. 어, 블리자드 캣이다! 야, 잠깐만, 푸타 죽은 것 같아. 야, 잠깐만, 푸타 죽었는데 어딨어? 안녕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빨라, 이 새끼. 개빨라, 이 새끼. 아, 이거, 씨. 어, 푸타다. 푸타다. 아, 꺼져봐. 오야. 오. 아! 아, 비켜! 비켜! 와.
이제 제 겁니다.
<laughs> 아니, 대체 푸타가 몇 번이나 잡히는 거야? 야, 푸타. <laughs> 인간 아무도 안 걸렸는데? 네, 푸타 버그 걸렸죠. 왕. <laughs> 예, 물량 없어. 거기에 방금 칠지도? 오우야, 위험해.
오케이, 나이스. 뭐야, 저 잠수인가? 이득인 건가? 그런 건가? 축배를 들어라. 아따, 개이득. 네, 잠수였고요. 차오. 어딜? 오. <laughs> 멍청이, 멍청이. 우효 개꿀이다. 어?
Hello.
씨발. 씨발. 오케이! 잡았다! 잡았다! 내 거야! 내 거다! 내 거다! 자, 어디 있을까?
변신이다! 프레시! 맨!
오, 변신을 해서. 그렇구나. 아, 씨발, 뭐야. 아이, 카드 왜 이래. <laughs> 여기 오는군. 아, 씨발. 아, 에. 아, <laughs> 차우. 자, 시크릿 카드.
자, 수약 두 개째, 세 개째, 네 개째. 아니, 수약 왜 이렇게, 야, 수약 왜 이렇게 많아, 이거. 네, 파워. 뭐야호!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아, 일단은 <laughs> 자, <laughs> 가자! 가자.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 없지. 아, 저기가 맛집이로구나. 그렇구나. 저기가 맛집이구나. 내가 간다. 와타시가 이키마스. 뭐야, 아무것도 없어? 아무것도 없잖아! 감히 선빵을 치려해? 자, 번지구역에서는 하이퍼 켜주고. 와! 어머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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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 잡았다! 잡았다! 잡았다!
이제 제 겁니다.
우! 에픽 뺏었다. 나이스. 안녕하세요.
빵. 아! 아, 도토 걸렸다. 빵. 오. 뭐지? <laughs> 뭐지? 빵. 죽어. 죽어. 샤오. 자, 이렇게 돌아다니면서도 신중을 기해야 된다. 어?
이제 제 겁니다.
나이스. 빵. 우. 우. 후. <laughs> 아. 우. 우. 아. 자, 재령이가 건지고. 에이, come on! 아세이, 이 고릴라를 보는 순간 희망을 버려라! 새끼! 기열! 가드를 올려! 이 태양을 보는 순간 희망을 버려라! 우! 차오. 자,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까지 하고, 자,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한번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 차오!